안녕하세요. 민수네 양봉원의 중고장터입니다. 자, 오늘 종봉 소식 있는데요. 여긴 지금 구미입니다. 저희들 지역이고요. 어, 지금 뭐 떡밥을 갈고 있고 이런 상황입니다. 제가 이거 불러서 왔는데요. 평균적으로 한 삼 매벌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게 지금 칠 매상인가? 요게 지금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전체적으로 몇 군을 열어보니까 한 삼 매, 보통 삼 매 그, 뭐 가리장 없이 삼 매에 딱 들어 있습니다. 깔끔하게. 그리고 뭐, 어, 전체적으로 한 팔십여 군이 지금 나갈 계획이니까 여러분들 보시고, 어, 마음에 드시는 거 아주 안 좋은 것만 빼고, 그냥 제가 어느 정도 몇 개를 열어보니까 벌고르기를 했을 정도만큼 이게 똑같이 키워놨습니다. 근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벌고르기를 한 건 아니고요. 요렇게 이제, 어, 처음부터 계속 키웠던 거라서 뭐 이쪽 봉판 저쪽 뭐 소비 빼서 일로절로 가고 이런 건 아니라고 여겨집니다. 보시면은 한 팔십여 군 되지만은 골고루 한 석 장씩 들어있고 가끔씩 한 넉 장도 들어있는 것도 있는데요. 어, 전체적으로 그냥 삼매벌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삼매벌이라도 소비가 석 장 들어있고 보시는 분마다 좀 틀리겠죠. 뭐 삼매가 들어있다 해도 삼매는 아닐 수 있으니까 보시고, 어, 여러분들이 그 벌양은 조금, 어, 감안하셔가지고 어, 좀 판단을 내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소비는 석 장 들어있고요. 봉주님이 어, 꼭 삼매벌은 그래도 가득 차 있다 라고 말씀하시니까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음. 자, 평균적으로 이거 지금 벌 깨운 지가 며칠 정도 됐습니까?
그러니까 한 사십 일? 사십, 사십에서 음.
음, 사십 일. 아, 그러면 이제 봉판은 이제 뭐 터져 나오겠네. 최소 봉판은 두 개라고, 어, 보겠습니다.
사십 며칠, 사십 며칠 됐겠구나.
자, 그거 해보고 한, 이거 쭉 가면서 그냥 같이 한번 볼게요. 보고 한 통 안에까지 내용을 보던가. 아이고. 아, 벌량은 좋습니다. 사양기 살짝 넘어가기 직전인데, 사양기에 바깥으로 넘치진 않는데 지금 사양기에 살짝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. 뭐 똑같다 그랬으니까 계속해서 보죠 뭐.
거의 뭐 벌은 비슷해.
네, 똑같습니다. 이게 똑같이 벌고르 해놓은 것처럼 양은 똑같습니다. 떡 다 먹었네.
아무튼.
어,
왜 삼매 뭐 꽉 찬 벌이라고 거의 생각하면 되지 뭐.
예. 아주 엘리, 엘리트로 잘 키워놔서 똑같이. 한 개만 더 해줘볼게요. 그래서 해가 진다.
오늘 날씨가 좋아서 벌 많이 나왔죠?
이건 조금 약하네.
다 먹었네. 자, 똑같습니다. 제가 열어보, 다른 것도 열어봤는데 비슷비슷합니다. 늑장벌 어쩌다가 한 열 개, 스무 개 하나 정도 있을까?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. 뭐 한, 한 개를 열어볼까요, 그러면? 안에. 요거 열어보자. 아니, 저거 갖고 가셔가지고.
떡밥 다 먹었네.
그래도 원래 이렇게 좀, 저번에도 좀 판매를 하셨고, 재미를 보셨죠?
원래 그래도 좀 재미 보고 뭐 재미있죠 뭐.
좀, 좀 짭, 좀 짭짤하죠?
<laughs>
여러분들, 지금이 기회입니다. 지금이 기회입니다. 어떻게 보면, 어,
요거 가지고 삼 회 좀 뭐 조금만 더 태어나면 삼 회상 뭐 소비 한 장만 더 해줬구만 뭐.
지금 아직, 아직 멀었기 때문에 요거 가지고 가셔도 꿀 떠는 데는 지장 없어요. 뭐 너무 저번에 저희들 그 아는 분을 너무 강군을 줘가지고 또 분봉열 잃어가지고 뭐 꿀도 못 뜨고 이런 경우도 있었는데
그러니까 지금 삼 회까지.
아직까지 안 넘어왔구나.
어, 이게 깨운 지가 지금
음. 어, 봉판입니다. 봉판이 터져 나왔어요, 안쪽에.
오늘
예, 왕은 저 밑에 있고, 예, 큰데 중간중간에 구멍이 뻥뻥 난 걸로 봐서는 태어나고 또 알 또 까놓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.
봉판 요 정도로 딱 이제 요 일찍
한 장 더 봅시다, 뒤에 것도. 봉판 두 개.
뒤에도 봉판.
예. 양식은 안 많습니다.
요건 또 해필이면 또 양식 그 저 저건
아, 하필이면 오늘따라 또 양식이 또 적은 걸 봤네. 어, 배터리가 적다.
저거 넣어놨는 기네 내가.
큰일 났다.
충전해 그러면.
자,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오늘 구미, 구미 지역에서 팔십여 군 삼매벌입니다. 어, 지금 깨운 지는 한 사십 일 정도가 됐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어, 팔십여 군을 여러분들이 좀 필요하신 어떤 용도에 맞춰서 쓰실 분들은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. 하우스벌 치고는 좀 상당히 좋고요. 종봉으로서도 크게 문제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제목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고요. 또 상세한 거는 전화해서 한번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구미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